안녕. 이건 일일 일약어 시리즈야. 하루에 약어 하나 툭 까보는 시간. 사회 공부에, 특히 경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오늘의 약어는 피비알이야. Price에서 P, book에서 B, ratio에서 R. Price to book minus value ratio, 장부자산 가치에 대한 주가 비율을 의미하지. 공식적으로는 주가순자산비율이라고 번역해. 피비알은 회사의 주가가 회사의 자산 가치에 비해 어떤가를 알려주는 숫자라고 할 수 있어. 즉, 기업의 몸값이 현실 몸값에 비해 어떻게 평가되고 있는가를 보는 지표야. 피이알이 이익 기준의 평가라면 피비알은 자산 기준의 평가인 셈이지. 그래서 피비알은 기업의 뼈대를 보는 척도라고 하지. 기업이 가진 순자산을 기준으로 현재 주가가 얼마나 평가됐는지를 보여줘. PBR 공식도 살펴보자. 주가, 주당 순자산, 이게 바로 계산식이야. 피비알이 일이면 주가가 자산 가치와 같다는 뜻, 일보다 높으면 고평가, 일보다 낮으면 저평가된 거야. 쉽게 말하면 이 회사가 가진 재산 일 원당 시장은 얼마를 주고 사느냐는 뜻이야. 예를 들어 피비알이 영 점 팔이면 시장은 자산가보다 싸게 평가하고 있는 거고, 이라면 자산가의 두 배로 평가하는 거야. 그래서 피비알은 기업의 신뢰도나 브랜드 가치를 반영한다고 볼 수 있어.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가치까지 시장이 평가해주는 셈이지. 피비알은 투자자의 시야를 현실로 끌어내려. 피이알이 이익의 미래를 본다면 피비알은 자산의 현재를 보거든. 둘을 함께 봐야 기업의 진짜 가치가 보이지. 피이알이 낮고 피비알이 높으면 시장이 미래를 기대하고 있다는 뜻이고, 둘 다 낮으면 저평가 혹은 위기 신호일 수도 있어. 결국 피비알은 기업의 실체를 읽는 숫자야. 주가에 반영된 기대와 현실의 간격을 보여주는 지표지. 투자는 꿈을 꾸되 발은 현실에 딛고 해야 하잖아. 그 현실을 보여주는 게 바로 피비알이야. 기업의 진짜 몸값은 이 숫자 속에 숨어 있어. 오늘은 피비알을 살펴봤어. 다음에는 이피에스를 알아볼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에 공유도 해보자. 고정 댓글에 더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놨어. 확인해보라고. 그럼 다음에 보자. 공부를 공부하는 공부철학자 리얼리디얼.